자, 본회사 제품인 멀리뛰기 매트는 멀리뛰기만 매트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기계체조, 일반 체조 연습을 하거나 구르기 연습을 할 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자, 학생 한번 굴러봐 주세요. 보시다시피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거죠. 다시 한번. 네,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본 매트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두껍게 쿠션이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멀리뛰기를 할 때도 무릎에 충격이 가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와 같이 기계체조 연습이나 멀리 구르기 뛰기를 할 수 있습니다. 또 여러 장을 동시에 펼쳐놨을 경우 이 공간이 굉장히 쿠션이 좋기 때문에 아이들이 즐겁게 이 안에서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 공기놀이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체육활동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